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슈퍼히어로 리트비의 라비입니다. 2019년이 가고 2020년이 다가왔습니다. 참 한 해에 한 게 은근히 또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한 해를 지냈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이렇게 또 영상으로 남기는 한 해의 영상은 제가 따로 찍어드린 게 없던 것 같아요. 뭐 커뮤니티 글에 적은 것도 없고, 뭐 제가 이번에 어워드를 하면서 글귀를 적어놓기는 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이렇게 좀 더 진중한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는 일들 전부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근데 이거 금요일날 방송에서 했던 멘트 같은데, 그죠? 어허, 어쨌든간 네, 2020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 그리고 되고 싶어 하시는 일까지 전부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죠. 네, 2019년도에 감사 이벤트였어요. 그래서 특촬물 놈놈놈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, 네, 만약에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한번 참가하셔서 즐겁게 2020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도 앞에는 또 SH 피규어츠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 모르겠습니다. 2020년에는 이 친구들이 얼마나 불어줄지, 예, 걱정이네요. 앞으로 구입할 것도 많은데 이 친구들이 얼마만큼 불어날지, 예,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만약에 뭐 오즈라던가 뭐 DK라든가 이런 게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, 네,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제 2020년에 한 꿈이라고 한다면은 SH 피규어츠 1기 헤이세이 라이더군을 전부 다 모아보는 거, 네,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참고로 네, 오늘 올라가야 되는 신제품 소식은 따로 없습니다. 네, 따로 없어요. 왜냐? 신제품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네, 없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아마 내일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죠? 그때 봅시다. 그럼 안녕.